또 있어야지.
오늘이 또 춘분이네요. 그리고 또 꽃샘추위가 또 마지막으로 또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 김학래 회장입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주식회사 더 8N 사단법인 대한민국 방송코미디언협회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공식적이니까 교환하시고.
교환하셔야 됩니다.
네.
네.
웃어주세요.
네, 웃 조금 뭐.
안 좋아 보여. 여기 봐주시고요. 네.
저한테는 되게 유명하신 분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자리가 생겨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가 지금 틱톡하고 중국 더우인 쪽에 뭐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서로 좋은 관계로 그 업무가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.
온라인 마케팅에 이제 뭐 네이버, 틱톡 뭐 이런 거를 쭉 해놨더니 사람들이 많이 흡수되는 건 굉장히 빨리 틱톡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 제 경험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. 불과 몇 번, 얼마 안 됐는데, 근데 욕설도 많이 나옵니다. 네, 나쁜 말을 딴 데보다 엄청 거기서 또 많이 쏟아내요. 이것들이 빨라서는 좋고 빨리 이렇게 번져나가는 거는 좋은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나는 어떤 수입 창출을 하는지 뭐를 하는지 이건 저희는 잘 모르고, 다만 틱톡을 이용해서 저희가 온라인 판매도 하고 있다라는 거, 그 정도밖에는 모릅니다.
동남아에서 어디 어디 많이 하죠?
전 세계 155개 국가에 나갔어요.
하고 있어요.
네. 네.
자, 저기 봅시다.
동그라미 두 개라고 팔자를 좀.